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서 정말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하는데 왜 내 앞에는 이렇게 거대한 일억의 벽이 딱 가로막고 있을까? 혹시 이런 좌절감, 또 어쩌면 나 자신을 탓하는 마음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왜 이 벽이 유독 나한테만 이렇게 단단하게 느껴지는지, 그리고 그 진짜 원인이 결코 여러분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걸 데이터를 통해서 아주 명확하게 보여드릴 겁니다. 아마 지금 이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바로 이 질문이 울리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맞아요. 이십 대, 삼십 대 그 모든 열정과 시간을 다 바쳐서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정말 헌신했는데 수십 년이 지난 지금 내 통장 잔고를 보면 꼭 그 세월을 배신당한 것 같고 그 허무함. 이 질문은요, 그냥 푸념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야 할 우리 시대의 가장 아픈 문제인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문제를 감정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시스템으로 한번 들여다볼 겁니다. 먼저 일억이라는 벽의 실체가 뭔지 제대로 보고요. 우리도 모르게 우리 돈을 갉아먹고 있는 네 가지 구조적인 함정을 낱낱이 파헤칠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아주 명확한 오 단계 자동화 시스템, 또 이걸 끝까지 지켜낼 단단한 마음가짐, 마지막으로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계획까지 이 모든 걸 차근차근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도대체 왜 우리한테 일억 원이라는 돈은 그냥 숫자가 아니라 무슨 인생의 거대한 장애물처럼 느껴지는 걸까요? 시작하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느끼는 거, 그거 지극히 정상적이고 너무나 당연한 감정입니다. 일억 원. 이 숫자는 이제 그냥 돈이 아니죠. 뭐랄까, 우리 사회가 사십 대, 오십 대한테 요구하는 최소한의 경제적인 안정? 아니면 최소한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한 일종의 자격증처럼 돼버렸어요. 근데 진짜 문제는 대다수의 성실한 사람들이 바로 그 최소한의 안전선조차 확보하지 못한 채 불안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이 냉혹한 현실입니다.
자, 여기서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일억의 벽 앞에서 좌절하고 있다면 그건 절대 여러분이 남들보다 게으르거나 덜 똑똑하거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건 바로 우리가 열심히 올라가려고 하는 에스컬레이터가 사실은 반대 방향으로 내려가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노력을 그냥 무력화시켜버리는 거대한 시스템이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가두고 우리의 노력을 전부 헛수고로 만드는 그 보이지 않는 시스템, 그 구조적인 함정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돈을 조용히 빼가는 네 명의 도둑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녀석들의 정체를 제대로 아는 게 이 단단한 벽을 무너뜨리는 첫걸음입니다. 첫 번째 함정은 바로 성실함에 대한 배신, 인플레이션입니다. 우리는 평생 아끼고 저축하는 게 최고의 미덕이라고 배워왔잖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의 경제 구조는 그 믿음을 아주 철저하게 배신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축은 돈을 불리는 방법이 아니라 오히려 가만히 앉아서 내 돈의 가치를 잃어버리는 행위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문제가 훨씬 더 와닿으실 거예요. 여러분이 드시는 밥값, 아이들 학원비 같은 물가는 매년 삼, 사 퍼센트씩 꼬박꼬박 오르는데 여러분이 은행에 넣어둔 돈에 붙는 이자는 고작 일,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건 그냥 숫자 이 퍼센트 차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돈, 여러분의 피와 땀이 잠자는 동안 매년 이, 삼 퍼센트씩 소리도 없이 사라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제 저축은 가장 안전한 선택이 아니라 가장 확실하게 가난해지는 길이 되어버린 거죠. 두 번째 함정은 바로 이 구조입니다. 우리가 월급을 받기도 전에 이 도넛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미 내 돈의 절반 이상, 많게는 칠십 퍼센트가 나갈 곳이 정해져 있다는 사실이죠. 그게 바로 고착화된 고정 지출 구조 때문입니다. 우리 가족의 보금자리인 아파트 대출 원리금, 출퇴근을 위한 자동차 할부금과 기름값, 혹시 모를 일에 대비한 각종 보험료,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우리 아이들 교육비까지. 이런 항목들은 한번 정해지면 줄이기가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마치 배를 멈추게 하는 거대한 닻 같아요. 이 닻이 여러분의 현금 흐름을 꽉 묶고 있으니까 자산을 불릴 종잣돈 자체가 만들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세 번째는 심리적인 함정인데요. 아, 이제 시간이 없어. 한 방에 만회해야 돼. 이런 조급함에 빠지는 거죠. 이 불안감은 우리의 이성적인 판단을 흐리게 만들고 누가 추천하는 급등주나 위험천만한 상품에 인생 역전을 걸게 만들어요. 하지만 그 결과는 대부분 수천만 원의 뼈아픈 손실, 그리고 다시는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은 깊은 절망감뿐이죠. 마지막 네 번째 함정은 참 역설적이에요. 바로 안전을 너무 추구해서 생기는 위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원금을 잃을 수 있다는 공포는 커지고 또 매일 일에 지쳐서 복잡한 투자는 생각할 엄두도 안 나죠. 그래서 결국 선택하는 게 예금, 적금이에요. 하지만 아까 보셨잖아요. 이건 단기적인 원금 보장이라는 작은 안전을 얻는 대신에 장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에 내 자산 전체가 녹아내리도록 방치하는 가장 위험한 선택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를 꼼짝 못하게 묶고 있던 네 가지 거대한 함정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좀 암울하게 들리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제 적의 정체를 알았으니까 이길 방법을 찾으면 되죠. 핵심은 여러분의 의지력이나 노력을 더 쥐어짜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싸워줄 아주 강력하고 지치지 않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그 해결책이 바로 이 오 단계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먼저 지출 구조를 과감하게 리셋해서 돈의 물길을 바꾸고요. 검증된 장기 투자 방식으로 돈이 흘러갈 저수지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나의 의지력이 아니라 시스템의 모든 걸 맡기는 겁니다. 시장이 흔들려도 버틸 수 있는 심리적인 안전망을 만들고 인생의 황금기인 여러분의 사십 대, 오십 대를 제대로 활용하는 것. 이게 전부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삼 단계, 노력에서 시스템으로의 전환. 이게 뭘 의미하는지 이 화면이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일억의 벽을 넘는 사람과 넘지 못하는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는요, 지능이나 노력의 양이 아니에요. 돈이 스스로 일하는 구조, 즉 시스템을 만들었느냐 아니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의지력은 한계가 있잖아요. 피곤하면 무너져요. 하지만 잘 만들어진 시스템은 여러분이 자거나 쉬거나 일하는 이십사 시간 내내 여러분의 자산을 위해서 묵묵히 일해줍니다. 이 단계인 장기 투자의 가장 구체적이고 검증된 예시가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사십 대, 오십 대에게 가장 적합한 방식은 바로 미국 전체 시장의 성장에 투자하는 거예요. 브이오오처럼 미국 대표 오백 개 기업 전체에, 큐큐큐처럼 미래를 이끌어갈 기술 기업들에, 아니면 에스오엑스엑스처럼 핵심 반도체 산업에 분산해서 꾸준히 모아가는 거죠. 핵심은 어떤 특정 종목을 고르려는 노력을 버리는 겁니다. 자동 매수 설정을 통해서 내 감정이나 판단을 완전히 빼고 시장 전체의 성장에 그냥 올라타는 거예요. 아무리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도 그걸 지켜낼 단단한 마음이 없으면 작은 파도에도 금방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행동을 끝까지 지지하고 보호해줄 반드시 가슴에 새겨야 할 세 가지 숨겨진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진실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돈을 모으려면 더 허리띠를 졸라매거나 밤새 차트를 공부해야 한다고 믿어왔어요. 하지만 일억을 만드는 진짜 힘은 그런 근성이 아닙니다. 고정지출을 통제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고 그 돈이 매달 자동으로 투자되게 만드는 아주 단순한 구조예요. 여러분의 돈이 여러분을 대신해서 일하도록 만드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두 번째 진실은 우리 내면의 가장 큰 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를 망설이는 진짜 이유가 경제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과거의 작은 실패 경험이나 주변의 성공 사례와 나를 비교하면서 아, 나는 투자에 소질이 없나 봐 라고 스스로에게 내리는 패배 선언. 바로 이 깊은 무력감이 가장 큰 장벽입니다. 이 생각을 깨고 나는 그냥 검증된 시스템을 묵묵히 따르기만 하면 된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변명이죠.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어 라는 생각에 대한 진실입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사십 대와 오십 대는요, 인생에서 소득이 가장 높은 시기이고 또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지출 구조를 다시 짤 여유가 생기는 자산 형성을 위한 마지막이자 최고의 골든타임입니다. 지금부터의 오 년, 십 년이 여러분의 남은 삼십 년, 사십 년의 삶의 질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모든 이론과 마음가짐을 갖췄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오늘 밤 혹은 내일 아침에 당장 뭘 해야 하는지 가장 구체적이고 명확한 행동 지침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의 핵심이 이 다섯 가지 행동에 다 들어있습니다. 먼저, 잠자고 있던 보험이나 통신비 같은 고정 지출을 과감하게 정리해서 월 삼십만 원이라는 씨앗 자금을 만드세요. 그 돈이 월급날 다음날 바로 투자 계좌로 강제 이체되도록 설정하고 그 돈으로 미국 지수 이티에프가 기계처럼 사지도록 자동 매수를 걸어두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시장이 폭락한다는 뉴스에도 계좌가 파랗게 변해도 절대 반응하지 마세요. 최소 삼 년 이상은 이 시스템을 믿고 버티는 겁니다.
일억의 벽을 넘지 못한 건 여러분의 운명이나 능력 부족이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나도 모르게 나에게 불리하게 짜인 구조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모든 걸 알게 된 오늘, 여러분은 그 구조를 바꿀 힘과 지혜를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돈이 여러분을 위해 이십사 시간 잠들지 않고 일하게 만들 그 첫 번째 시스템을 설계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설정하는 그 작은 자동이체 하나가 십 년 뒤 여러분의 경제적 운명을 완전히 바꿀 거대한 나비 효과가 될 겁니다.